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오래 기억되고 각종 시험에서 정확히 쓸 수 있는 특징을 가진 한자 혁신 중에서 이백팔십일 번부터 이백팔십오 번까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이백팔십일 번 솥정, 이백팔십이 번 성시김 또는 세금, 이백팔십삼 번 성시배, 이백팔십사 번 끌제, 이백팔십오 번 집궁 또는 궁전궁. 그러면 이백팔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솥정입니다. 위에 한자 전체가 솥정이죠. 지부습니다. 솥정, 총 십삼 획입니다. 위에 한자에서 눈목자, 뭐, 이 눈목자는 그대로 눈으로 보겠습니다. 눈. 그리고 긴 통나무를 위에서 길게 잘랐을 때 왼쪽은 니, 오른쪽은 짝 또는 선옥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조각편이죠. 왼쪽은 한글 니를 닮은 부분은 나무 조각 장, 오른쪽은 조각편입니다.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눈이 달린 솥정, 눈이 있죠. 눈목자. 눈이 달린 솥정을 생각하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실 때는 꼭 소리를 내셔야 기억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해보겠습니다. 눈니짝, 눈니짝, 솥정. 눈니짝, 눈니짝, 솥정. 또는 눈니 선옥, 눈니 선옥, 눈니 선옥, 솥정. 눈니짝, 솥정. 써보겠습니다. 뭐, 이, 눈. 한글, 니. 반대는 짝이죠. 선옥, 눈니짝, 솥정. 다음은 이백팔십이 번입니다. 성시김 또는 세금이죠. 전체가 붙습니다. 재붙습니다. 성시김. 총 팔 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한글 숲 닮았습니다. 수. 그래서 수를 쓰고 한글 자음 피읍을 갖다 붙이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보면 수, 그리고 피읍 부분, 이 부분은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까타 파, 파로 읽어도 됩니다. 그러면 수파가 되겠죠. 피읍으로 보면 수와 피읍, 숲이 되고요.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한글 숲을 쓰면 성시김 또는 세금이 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숲, 숲, 성시김 또는 수파, 수파, 성시김, 숲, 숲, 성시김. 써보겠습니다. 한글 수를 씁니다. 수. 그리고 자음 피읍을 갖다 붙이면 되겠죠. 수파, 숲, 성시김.
다음은 이백팔십삼 번입니다. 성씨배죠. 배씨성을 가지신 분이 이 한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랫부분 옷의가 부수가 됩니다. 총 십사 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옷의 전체가 옷하고 인빙, 옷의자입니다. 그 속에 안일비가 들어있죠. 저는 한일자가 양쪽으로 두 개 있으면 완으로 읽습니다. 두 개씩 두 이자가 있으면 two, one은 오엔이, two는 티더블유오. 지금은 세 개죠. 그러면 three, 티에이치알이이가 되겠죠. 그래서 옷 속에 있는 three, 옷 속에 세 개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옷 속 three라는 생각을 가지고 발음해 보겠습니다. 옷쓰리, 옷쓰리, 성시배. 옷쓰리, 옷쓰리, 성시배. 옷 속에 있는 쓰리, 옷쓰리, 옷쓰리, 성시배. 써보겠습니다. 오인빙, 옷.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쓰리. 옷쓰리, 성시배. 다음은 이백팔십사 번입니다. 끌제죠. 위에 한자에서 손수가 부수가 됩니다. 총 십이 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손수는 그대로 손으로 봅니다. 손. 날일자는 여기서는 날로 봅니다. 그리고 아래 하자, 이 부분은 그대로 하로 봅니다. 사람인 형태는 잠시 시옷으로 보면 하의 시옷, 핫이 되겠죠. 그러면 손, 날, 핫 이렇게 됩니다. 손, 날, 핫 또는 하인으로 봐도 됩니다. 손, 나라인, 손나랏. 손이 날아가서 끌어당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나랏, 끌제. 발음해 보겠습니다. 손나랏, 손나랏, 끌제. 손이 날아가서 끌었다. 손나랏, 손나랏, 끌제. 손나랏, 손나랏, 끌제. 써보겠습니다. 손 십 번, 손, 날, 핫, 손나랏, 끌제. 다음은 이백팔십오 번입니다. 집궁 또는 궁전궁입니다. 위에서 집면자, 저는 이것을 갓머리 줄임말 갓으로 봅니다. 갓. 그리고 아랫부분은 아라비아 숫자 영, 그리고 육 닮았죠. 영육. 영육으로 봐도 됩니다. 그렇지만 언뜻 보면 한글 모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갓몸으로 생각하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갓몸. 이때 궁전궁이니까, 집궁이니까 집에 갇힌 몸 또는 궁전에 갇힌 몸, 이런 생각을 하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집에 갇힌 몸, 갓몸. 발음해 보겠습니다. 갓몸, 갓몸, 집궁.
갓몸, 갓몸, 집궁. 갓몸, 갓몸, 집궁. 써보겠습니다. 점, 집, 지붕의 줄임말, 집, 갓, 영육, 몸, 갓몸, 집궁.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